영상의 순서는 오피셜과 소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소스는 오피셜이 아닌 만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스케이티원 페이커가 재계약을 했습니다. 에스케이티원은 팀원들이 하나둘 떠나가는 와중에 팬들은 각종 찌라시 루머 덕분에 마음을 졸이고 있었는데요. 페이커 선수는 업계 최고의 대우를 받으면 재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젠지 e스포츠 클리드 선수가 젠지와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커즈 선수, 에이밍 선수가 케이티에 합류했습니다. 또한 케이티는 십일월 이십삼일 추가적인 로스터 발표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티 씨이오인 조마시 인터뷰입니다. 조마시 인터뷰 도중 조마시에게 T1 소속 팀원들 중 다시 만나거나 T1 소속으로 뛰었으면 하는 선수가 있나? 라는 질문에 조마시는 테디가 꼭 돌아왔으면 좋겠다 답했다. 테디의 자리는 코치, 크리에이터, 단순한 방문, 어떠한 방법이든 테디 선수가 다시 돌아오게 되면 좋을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다음은 소스에 관한 소식입니다. 담원 로스터? 담원 기아 이십이 시즌 로스터는 너구리, 캐니언, 쇼메이커, 덕담, 켈린노 로스터를 꾸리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강력한 상체의 조합 기대와 베릴 선수의 오더 조커픽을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젠지 로스터? 젠지 e스포츠 이십이 시즌 로스터는 도란, 피넛, 차비, 룰러, 리엔즈로 로스터를 꾸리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매체와 팀들이 초비의 행선지가 많이 궁금한 상황입니다. 디알엑스 로스터? 디알엑스 이십이 시즌 로스터는 킹겐, 표식, 제카, 데프트, 베릴로 로스터를 꾸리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데프트는 이번 시즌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